자, 그러면 밑에서 회의를 여는 비유. 야, 이제, 여, 이제 비유가 처음 나왔습니다. 자, 앞서 불설아미타경 경문에 설하기를 극락세계는 모두 안나. 불퇴전 내지 일생보처 대보살로서 일한 어떤가는 사람들과 훌륭한 사람들과 함께 모여 사는 곳이라고 하셨습니다. 극락세계. 극락세계 중생성자, 극락세계 중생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계시 아비발치, 모두 다 아비발치라. 아비발치 알지? 불퇴전지보살, 정정지보살. 물러남이 없는, 빠꾸가 없는 보살이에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작심 삼일도 아니지 뭐. 하다가 막 그냥 있잖아. 접, 접잖아. 그지? 거기는 극락에 가면 전부 아비발치라. 아비발치가 팔지보살이랍니다. 팔지. 팔지부동지. 우리가 화엄경에서 있잖아요. 화, 화엄경 오십이 개 중에서 팔지보살. 반부처가 된 사람들이야. 여기서 이 사바세계에서 뭐, 수면도 뭐 수행도 많이 <laughs> 해보셨겠지만, 뭐 하면 해보려고 하면 잘 안 됩니다. 안 되는 이유가 우리가 악업 중생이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잘 안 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 극락 가보면 전부 다 아비발치고 기중다요 일생보처. 그 가운데는 대부분이 일생보처. 일생보처 알지? 일생보, 일생보처 보살. 한 생만 지으면 전부 다 부처가 된다는 소리야. 극락마 왕생하면 전부 다 부처가 돼. 극락 염불 왕생 뭐 성불이 아니고 염불 성불이 염불은 염불하면 그, 그, 그 가서 부처 된다 이 말입니다. 뭐, 뭐 왕생도 필요 없어요. 그런 마음으로 있잖아요. 그리고 또 왜 되냐 하면 거기에 가면 어떤가는 훌륭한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제상선이 구에 일적하잖아요. 우리가 극락왕생을 발원해야 된다. <laughs> 중생몽자 응당발원 원생피국되었어요. 불설아미타경에 중생들 중에 이와 같은 법문은, 법문을 들은 사람은 응당이 저 국토의 원생, 업생이 아니고 원생. 우리는 극락, 극락 원생을 해, 발원해야 된다. 소위자 무슨 까닭이냐 하면 덕 여시 제상선이 구일지. 이와 같은 모든 상선인 상근기 중생들과 더불어 구의일처 함께 구차 모을 해자 함께 한 곳에 모여서 살기 때문이다. 극락에 가면 전부 다 있잖아. 아비발치하면 일생보처라. 그 나쁜 사람들 없어요. 거기는 가면 전부 공부하는 사람들 전부 다 있잖아요. 팔지보살 이상, 이상 되나 전부 보살들하고 같이 살아. 이거 참, 여 뭐 좀 공부 좀 해보려고 하면 있잖아요. 뭐 오늘도 좀 오고 싶은데 막 공부 그거 뭐 대충 하고 우리 놀러 가자 이렇게 유혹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데 거기는 <laughs> 전부 공부하는 사람들만 모여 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이른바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듯이 아무튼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끼리라야 함께 모일 수 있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곳에 도달하려면 일반 법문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여러 대아란들마저도 자격이 미달이기 때문에 왕생논주에서는 대성의 성근계는, 대성의 성근계가 어디냐 하면 극락입니다. 극락에는 이성의 종성들이 태어나지 않는다. 대성 성근계, 극락에 있는 이성이 있잖아요. 성문연각. 자기밖에 모르는 성문연각 드러난다. 거기에 태어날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laughs> 보살도 거기 못, 못 갑니다. 보살도 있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그 극락 못 가요. 근데 저 우리 오성제입이라고 들어보셨지? 인간, 천상, 성문, 연각, 보살을 갖다 오성이라고 하잖아요. 오성들도 염불을 해야 극락 가. 아미타 부처님 될로 안 오면 보살도 자기가 그 협치가 못 갑니다. 그, 그런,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있잖아. 이 이성들 있잖아요. 성문연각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어떤가는 훌륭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곳, 곳에 적은 성근, 적은 성근으로는 왕생할 수 없습니다. 위는 아래와 상대되고 많으면 적은과 상대되므로 어떤가는 선, 상선, 아까 상선인 했잖아요. 상선이 바로 많은 선, 다선이고 적은 선은 소선은 바로 하나 하선입니다. 불설 아미타께서 어떤 사람을 갖다, 어, 어떤 사람을 어떤가는 선인이라 하, 합니까? 제상선인 구에 일찍 했는데 상선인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아비발치 일생보처. 아비발치 팔지보살 이상 된 사람이야. <laughs> 일생보처. 일생보처 보살들, 이런 사람들이 어떤가는 선인이다. 이 말은 대보살들입니다. 이러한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면 모두 적은 선이고 아래선이어서 최소한 불퇴전지보살, 아비발치보살 더 나아가 일생보처라는 일생보처 대보살의 성근 기준에 도달해야만 비로소 자격을 갖췄다고 말할 수 있겠지요. 자신의 힘을 의지하여 자력, 자력수행해가지고 이런 사람들과 함께 모이, 모이고 싶어도 당신이 그런 수준이 안 되는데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이 자력수행해가지고는 그게 뭐 진짜 아비발치라든가 일생보처 될 수는 없다. 극락 못 간다 이 말입니다. 다 내려놓으세요. 이 영상 보시는 우리 <laughs> 유튜브 우리 구독자들도 이 정말입니다. 오늘도 내가 <laughs> 자력수행을 내려놓고 있잖아. 오로지 염불 하라고 올려, 올려놨는데 많이 보시더라고요. 야, 그런데 참 아까도 하시는 말씀이 염불 이거 아무나 못 만나. 항상 제가 말씀, 염불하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유복덕시 염불. 복이 있어야 이 염불을 갖다가 한다, 받아들인다 이 말입니다. 손에 있잖아요. 억만금이 있잖아요. 누말 맞다는 있잖아요. 수표를 갖다 지어줘도 그 관수 못 합니다. 복 없는 사람들은. 마찬가지예요. 여기 십억짜리야. 수표라고 나 뒤에 나옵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 육자명호가. 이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누가 있겠노? 뭐가 있겠노? 세상에. <laughs> 여의주와 같아. 여의주 비유도, 비유도 나옵니다만도. 아, 이거 참네. 자, <clears throat> 자. 극락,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한번 보겠습니다. 극락세계는 이러한 대보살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곳인데 우리의 성근과 복덕은 충분할까요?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의지한다면, 자력수행에 의지한다면 아무리 노력하여 수행하고 아무리 성근 복덕을 갖다 쌓아도 전부 부족하여 전부 적은 성근과 적은 복덕이니 그 엄청난 차이는 가히 하늘과 땅 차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이처럼 뛰어나고 묘한 국토는 극락세계는 오직 염불, 곧 부처님의 명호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를 불러서 아미타 부처님의 성근 복덕에 의지해야만, 십팔 원에 성탁해야만, 비로소 왕생할 수, 극락에 갈 수 있을 뿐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제외하고는 자평잡수를 해서는 범부들 자신이 닦는 일체 유루나 유로의 선법, 이게 자평잡수입니다. 그죠? 자평잡수는 모두 왕생할 수 없습니다. 답이 딱 나와 있지? 아, 시원시원합니다. 이것만 들어도 뭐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자, 국왕이 소견하는 뷰. 국왕이 있잖아요. 어떤 뭐 신하를 보고 싶어서 있잖아요. 부르는 비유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왕은 안나, 국왕이 거처하고 문무 대신들이 안나, 국정을 위한 나, <clears throat> 왕궁은, 예를 들어서 왕궁이, 왕궁이라는 거는 우리 그 왕궁이 있잖아요. 왕궁은 국왕이 거처하고 문무 대신들이 안나 국정을 위해서 출입하는 곳으로 일개 백성이 우리 뭐 우리 같은 범부들이 안나 국왕, 아, 왕궁에 가려면 자신의 신분으로, 신분에 의지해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왕궁에 있잖아. 만약에 조선시대에 있잖아. 일반, 일반 있잖아. 이, 그거를 평민이 그 왕궁에 들어가려고 하면 그 아무나 못 들어가야. 그러나 만약 국왕의 소견, 그 초청장입니다. 위 사람이 이제 국왕이 이제 아래 사람이 이제 신하를 부르, 그가, 어, 신하를 부르는 그런 이 초청장이 있으면 있고 국왕의 명령이 있으면 국왕의 성지, 황제의 명령서가 있으면은 백성이 국왕을 갖다 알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 알현할 수 있겠지, 그지? 아, 뵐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에게 얘기 하나를 갖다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을 때는 약간의 상상력을 갖고 저에게 협조를 해 주셔야 합니다. 모두 눈을 감으십시오. 시간은 몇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은 현재 이 옷을 입고 있는 것이 아니라 <laughs> 우리 뭐 가다마이라든가 있잖아요. 이게 아니, 아니라 뭐 조선시대 때 두루마기와 마고자를 입고 머리는 있잖아요, 길게 변발을 하고 있었, 있, 있, 있습니다. 그때는 샤먼이라는 도시도 없고 단지 작은 하나 <clears throat> 노점들과 차, 찻집들, 찻집들만 있는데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영명하신 황제 폐하 만세. 어떤 사람이 놀립니다. 아, 이 영감아, 언제 한번 하나 영감도 자, 자금성 있잖아. 우리 잘 아는 북경에 있잖아. 자금성. 자금성의 금란전에 가서 황제 폐하를 갖다가 아련하여 하나 진급을 할 수 있다면, 그거 가서 뭐 예를 들어서 벼슬이라도 하나 받을 수 있다면 우리가, 우리도 얼마나 좋겠나. 등달아 덕을 하나 볼 수 있을 테니 말이야. 잠꼬대 그만해서 우리 같은 일개 백성이 하나 어떻게 황제를 뵐, 뵐 수가 있겠어. 이때 마침 하나 옆에 기계가 비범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들이 하나 황제를 갖다 공경하고 찬탄하는 소리를 듣고 게다가 황제를 뵙고 싶은 하나 마음이 이렇게 하나 절실하다는 것을 보고는 그들에게 다가와 말을 건넵니다. 나에게는 당신이 황제를 뵙게 할 방법이 있어. 응, 당신이 누구신데 하나 그런 방법이 있어. 나에게 다 방법이 있어. 그리고 나 부, 어, 종이와 붓을 가져와서 당신의 이름은 무엇이오? 라고 한나 묻고는 그의 이름을 갖다 종이 위에 적습니다. 아무개가 입궁하여 아련할 것을 특별히 허락한다. 그리고 그 밑에 낙관에는 나 강희대제 있잖아요. 아시잖아요. 청나라 시대 때 강희대제라고 한다. 찍혀 있었습니다. 낙관을 갖다 칵 찍었어요. <laughs> 그 강희 황제의 성지를 가지고 있다면 그렇다면 이 백성은 안 황궁으로 들어갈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황제 이제 성지 있잖아요. 그거 있으면 뭐 프리패스지. <laughs> 초청장 있으면. 예. 우리가 만일에 일반 백성 <clears throat> 오탁악세 범부들이고 우리가 칭념하고 있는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는 보통 글자가 아니라 아미타 부처님께서, 예, 아미타 부처님 직접 초청해주는 서명입니다. 극락왕생 초청장이다 이 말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가 극락왕생 초청, 초청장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지? 아미타 부처님께서 서명, 서명하신 하나 초청장을 들고서 아미타 부처님 국토 극락에 가는 것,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그렇잖아요. 아미타 부처님께서 제십팔 원에서 말씀하시기를 시방중생들이 나의 나라에 왕생하고자 <laughs> 내지 십념 서명 있잖아요. 요거는 서, 서명이다, 그지? 시방 이거 그거, 그거 십팔 원 있잖아. 아, <clears throat> 우리 십팔 원 잘 알잖아요, 그지? <laughs> 십팔 원에 보면 이래 돼 있잖아요. 시방 중생들이 설화득불, 만약에 내가 부처가 될 적에 시방 중생들이, 시방에 있는 중생들이 지심신락, 지극한 마음으로 믿고 기뻐하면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 극락왕생한다는 거, 그거 믿고 기뻐하면서, 예. 그 다음에 있잖아요, 그죠? 나의 나라에 있잖아요. 욕생하고 나의 나라에 극락에 왕생하고자 내지심념, 적어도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염불만 하면 있잖아요. 전부 다 극락왕생한다. 만약에 저 약불생자 불치정각했거든요. 만약에 한 사람이라도 나무아미타불 염불 열 번, 열 번 이상 했는데 한 사람이라도 염, 극락왕생하지 못한다고 불치정각, 나는 부처가 되지 않겠다. 자기가 보적을 썼습니다. 우리가 보적을 쓰라겠습니까? 그래 해놨어요. <laughs> 하셨습니다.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이 바로 아미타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지 초청장이고, 육자명호가 바로 아미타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초, 초청장이자 소견서입니다. 초청장, 막 극락행 티켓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초청하시는 육자명호가 있는데 어떻게 극락에 왕생할 수 없겠습니까? 초청장만 있으면, 티켓만 있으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에서 있잖아, 뉴욕 가는 있잖아, 그, 그, 저 비행기 티켓만 있으면 그, 그 뉴욕 갈 수 있잖아. 그건 마찬가지다 이 말입니다. 그지? 자, 이것 외에, 이것 외에는 자평잡수 있잖아. 예컨대 우리가 황제를 알련하려고 하는데 당신이 말단 관리인 현령에, 현령을 찾아가서 있잖아, 서명을 받는다. 뭐 예를 들어서 있잖아. 예. 왕궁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뭐 기장 군수한테 있잖아. 예. 가서 그 군수 있잖아. 낙이, 그거 저, 낙이 찍힌 거 있잖아. 낙관 찍힌 거 가지고 들고 가서 그 왕궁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지?
그 현령을 찾아가서 있잖아. 뭐 군수한테 군수 서명을 받았다면 쓸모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을까요? 여러분 말해 보십시오. 현령이 당신에게 서명을 해주시면 돼서 나의 나의, 나의 글을 갖다 들고 직접 찾아가면 될 것이네 라고 하나 말한다면 쓸모가 있겠습니까? 쓸모가 대중들이 말하기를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나 지방 행정장관 있잖아. 예를 들어서 경북 뭐 경남지사한테 찾아가지고 서명을 받았으면 쓸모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쓸모가 없습니다. 그도 감히 서명할 수 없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각 부, 각 부처의 최고 장관 하나 우리가 뭐 저는 저 뭐 그 우리 그 저 그 각 장관들 많이 있잖아. 법무장관이든가 뭐 행자부 장관 이런 사람들한테 서명 받으면 쓸모가 없, 그것도 설명이 안 되지, 그죠? 왕궁 못 들어갑니다. 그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설명합니까? 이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은 아미타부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분부하신 것이고, 기타 모든 법문은 자평잡수는 마치 최고장관이나 지방장관이나 말단관리와 같은 것이어서 그들을 찾아서 극락세계 왕생을 한다면 그들도 전부 손을 저으면서 아, 저에게는 그, 아직 안 나 그런 위덕이 없습니다. 그렇게 극락왕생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습니다 하면서 우리에게 한다. 서방 극락세계 왕생하려면 당신은 아미타불을 나무아미타불 주구장창 나무아미타불을 불러야 한다고 일러주실 것입니다. 아시겠지, 그지? 아, 다른 거는 자평자수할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안나 우리에게 안나 소개해 줍니다. 따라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서방 극락세계에 왕생하려면 오직 있잖아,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에 성탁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극락 왕생하려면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에 성탁한다, 의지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올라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거기에 의지하지 않고 그거 하나 나무아미타불 염불 안 하고는 극락 못 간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야. 왜냐하면 이 육자명호 속에는 나무아미타불 염불 속에는 아미타부처님의 위 없는 공덕이 포함되어 있고, 또 육자명호는 아미타부처님께서 우리들에게 대한 안나 직접적인 선소, 아미타부처님께서 부르심이어서 마치 국왕의 소경과 같고 국왕의 호령과 같아서 초청장과 같아서 아무런 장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밖에 모든 신하와 백성들에게는 전부 이러한 위덕이 없습니다. 다른 안나 장관이라든가 뭐 지방이 있잖아요. 뭐 이거 도지사 그런 거 있잖아요. 시장 이런 거 뭐야 낙, 낙관과 찍인 있잖아요. 초청장 그 들고 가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경전에서는 시방제불이 다 같이 무량수불의 위신공덕의 <clears throat> 불가사의함을 찬탄하고 있다. 우리 그 저 뭡니까? 불설아미타경에도 이제 육방의 제불들이 전부 다 그게 아미타 부처님 있잖아요. 아미타 위신공덕을 다 찬탄하고 불가사의함을 다 찬탄하고 계시잖아요. 그지? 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이 불설아미타경 속에서 우리에게 명호를 집지하는 것이 바로 많은 성근이다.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것이 다 성근이다 말입니다. 조그만 성근과 복덕의 인연으로는 극락 못 간다고 우리가 걱정을 했는데 성근과 복덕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라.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그게였나? 염불, 염불이었나? 다 성근이다. 많은 성근이다 이 말입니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 아미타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명호를 집지한다는 거 있잖아요. 문설 아미타불 집지명호 했잖아요. 그지? 아.
야, 설, 집지함을 제외한 모든 행은 전부 하나 적은 성공과 적은 복덕의 인연이어서 왕생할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치입니다. 아시겠죠, 그제? 자.